삼명의 제자. 옛날에 삼장법사의 제자가 되려고 삼명의 제자가 모였다. 삼명은 손오공, 저팔계, 사오정이다. 제자가 되려면 세 가지 수행을 완료해야 한다. 첫 번째는 상절권 백 개 돌리기, 두 번째는 호랑이 코털 뽑아오기, 세 번째는 심청이와 하루 보내기. 손오공은 여의봉이 있어서 상절권을 백 개 가뿐히 돌렸다. 저팔계는 남는 게 힘이라고 사정없이 휘둘렀다. 사오정은 겨우겨우 돌렸다. 손오공이 파리로 변신해 호랑이 코털을 뽑았다. 저팔계는 남는 게 힘이라고 사정없이 호랑이를 두들겨 패서 코털을 뽑았다. 사오정은 밤이 돼도 오지 않았다. 다음날 사오정이 와서 하는 말, 이제 심청이 코털만 뽑으면 되는기요. 좋은 하루 되세요.